은다, 은다 몰라?
아니라고?
은다, 안 한다, 뭐 이런 뜻이야.
안 한다, 안 한다.
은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여기는 서면입니다. 서면. 예.
명동 느낌?
뭐 그렇죠?
있지? 근데 거기 뒷 커피하고 있어.
다 왔어. 베컴, 베컴.
안 멋있지? 요즘 봐.
뭐 가지고 오는 거야? 리드 뭐?
다 약간
도착.
여기 로비를 보니까 서울이랑 비슷하다, 그치?
왜? 골드골드합니다.
입장문도 골드네.
진짜.
두 번째 롯데호텔이네.
두두둔둔. 로비입니다, 로비. 혹시 뭐요?
혹시
뭐요? 짜잔, 또 왔습니다. 코엑스에 이어서. <laughs>
정말 서울에서 주책이야.
뭐가 좋아, 걔 좋으면서 그래.
이리 와봐. 그치?
응.
우리는 다르다.
어?
다릅니다.
여기 맞습니다, 케이크. 오.
주사는 아닌가 보다.
근데 여기는 줄 서서 먹지 않습니다. 시간대가 뭐냐?
시간 없어?
아, 시간 있는데 그때처럼 막 줄 서가지고 들어오고 그러진 않나 봐.
아,
샐러드,
샐러드. 이건 뭐야? 아, 뭐야?
모형, 뭐 이런 것들.
그때 거기도 있었잖아.
맞아. 뭐 그런 것처럼. 헉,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입니다.
똥. 우와, 꽃게.
뭐 이런 것들.
여기도 쇼한다.
여기 음식 같은데. 여기. 이리 와봐.
오믈레트, 케이크, 카라.
원래. 아, 근데 여기가 좀 더 다양하지 않아?
야, 차도
뭐냐, 딸기 케이크가 이런 게 좀 더 다양하다.
브라우니.
미쳤나봐.
이거 뭐야? 가스파초가 뭐야?
별 희한한 게 다 있어. 슈도 있고 여기.
가스파초가 뭐야?
몰라. 딸기 티라미수.
이게 깨끗하다.
Oh my god.
그지? 그때는 막 퍼먹었잖아.
맞아. 피나 코타 모르는 게 너무 많아.
그거잖아. 그거.
뭐.
아, 그거 뭐라 그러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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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다.
막, 커스터드.
알았어, 알았어. 젤리도 있다, 젤리. 히비스커스 젤리. 아티제다, 아티제.
어? 이 탑에 있던 거잖아, 저거.
알았어. 그럼 뭐 먹는 거였어, 그거는? 봐, 프리미엄 케이크. 이게 뭐야? 초코 케이크.
근데 여긴 그게 없다.
뭐?
딸기만 먹는 거.
그건 크렘 뭐야? 딸기 스틱. 요거트 무스. 여기 첫인상을 말씀해 주십시오.
어, 정숙되고요. 여유롭고요. 편안함.
끝입니까?
그리고 비교를 하자면 도떼기 시장 같지 않아?
네. 아, 그럼 그때
그땐 정신이 내가 두 배 사야.
근데 딸기 작다. 크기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먹어봐.
그러니까 원래 작은 게 더 맛있어.
그래?
요거 에그타르트입니다. 아, 저 말하고 있잖아요. 이거 에그타르트입니다. 네, 그거요.
금도 달렸어요.
그리고 슈. 아무튼 이 티도 한 잔씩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갔던 데 다 연동이다?
네. 뭐가 연동이야? 네. 개인적으로 이 크림새우가 되게 맛있습니다.
응.
난 칠리새우 좋아하는데 크림새우 이렇게 맛있는 거는 처음 먹어봅니다.
살아요.
잘아요?
네, 12,000.
얼마요?
12,000.
12,000원. 오, 69,000원인데 12,000원?
나 그런 거밖에 안 사요. 아이고.
대단해. 에그타르트를 먹고 있는데요. 아닙니다.
KFC예요?
KFC만 못. 이게 뭐야 이거는? 가위야? 뭐지? 엘리베이터 있고요.
우리 저쪽이에요?
넓다. 아니 이쪽이야 우리. 넓다고.
네? 두 번째 오는데요? 기억이 안 나시나 봐요.
아니.
호텔이면 좋겠지만 아니겠죠?
예. 어? 아, 아닙니다. <laughs> 방역 안심 객실. 이거 바뀐 것 같아. 좀 까칠까칠하고.
새거 새거다.
됐다.
따라라라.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그때도 이쪽이었어.
그래? 똑같아?
여기서 사진 찍은 거 있잖아.
아닌데 그때 여기 저 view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view는 다 다르다.
화장실을 볼까요? 그렇습니다. 욕조 있어, 욕조. 어메니티. 프랑스 적혀있어요. 프랑스. 우리 그때 프랑스 갔던 거 가서 눅스 기억납니까? 눅스? 눅스 기억 안 납니까? 칫솔 치약 있습니다.
미쳐가지고.
뭐가? 뭘 미쳐? 네. 방. 그렇습니다. 여기는 네스프레소가 없어. 대신에
드립.
드립커피가 있습니다. 시그니처 블렌드래. 남미 거다. 남미 거 맛있어, 미나.
남미?
나는 아프리카보다는 남미 커피야.
뭐 있어요?
아니 뭐 없어.
있는데?
어머, 놀래라.
오씨.
오씨, 나 이거 드르륵 미는 건 줄 알았는데 뭐야? 뭐야 이거? 어? 네.
아, 수영장 가고 싶었는데 이 사람이
알았어. <laughs> 뭐 일로 와봐, 미나.
영이 아닌가 봐요.
응.
두 번째 왔는데.
저쪽 보이지?
네.
저게 동서고가도로거든?
네.
이렇게?
네.
항상 공항 갈 때, 그 차 타고 갈 때는 항상 저기로 가.
아, 맞다. 저 터미널이요?
저거? 저 버스? 네, 그렇습니다. 여기도 있어? 베개 고르는 거?
응. 해볼까요?
뭐지? 왜 지난번보다 방이 더 좋아 보이지? 유나, 우리 그때는 몇 층이었어? 뭐해? 저녁이 되었습니다. 에베뉴엘로 통함.
응, 위에, 위에, 위에.
어디? Hello. 뭘 하는데?
쿠폰 찾아보는 거예요.
그냥 먹자.
안 돼.
뭐 방금 뭐 한 거야?
거저. 아니, 그게 엄마가 문제가 아니야.
<laughs> 받아 왜?
대박.
아, 그냥 받으라고 전화를.
이거 사자. 어?
도와 내가 사올게.
어떻게 사는 거야, 이거?
감자 봐봐. 내가 물어봤거든?
왜 이래요? 이랬어.
바뀌었대. 그리고 이거 뭐 치즈 스틱 얹어 놓은 거야. 그래서 내가 치킨 너겟 시켰다니까 어 그러네요 하고 바꿔줬어. 뭐라고?
딸기뷔페 먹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너가 먹자며.
이거 최고. 어머. 뜨끈뜨끈.
음악 소리 좋지 않습니까?
네.
그죠? 가세요. 아우! 아, 여기 봐. 카메라 후드 이거 안 샀으면은 방금 그냥 렌즈 끓긴 거야.
고장났네. 진짜네.
여긴 불 들어와 있어. 여기도 사람 있다는 뭐 그런 건가? 여기 있고. 안에 카드 뽑아볼까 우리? 봐봐. 어?
꺼졌다.
없어졌어. 봐봐. 어? 들어왔다. 요거 샀습니다. 숟가락처럼 보이지만 초콜릿입니다. 거울이 뜨거워. 거울에서 열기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핫해가지고.
내가 핫해서? 하태경이야? 부산의 아침입니다. 해가 떴나? 해가 떴군요.
재즈.
곧 프랑스에 온 것 같습니다.
재즈합니다.
프랑스 같지 않습니까?
맞아요.
기분이 좋군요, 아침부터. 하지만 왜 알람을 안 했죠?
알람은 했는데 그 반복하기 전에.
못 먹을 뻔했잖아요. 못 먹을 뻔했잖아요. 라세는 여기가 조식이면?
저까지 있습니다. 저까지. 저 끝에까지.
광고하더라고요.
1등이 클럽 스위트 숙박권.
이거 튀어나왔네? 됐다.
꼭 지금 이거 해야 돼.
응.
나중에 밥 다 먹고 하면 안 돼.
응?
네 이름으로 해, 내 이름으로 해.
두 개 할 건데?
네.
참여합니다. 럭키. 하나 더 있어. 우리 1등. 스페인 생각납니다.
꼭 사 먹는 거 같지 않아?
이거 달라고 하면 주는 거야?
뭐 파운드 케이크다.
열리는 거야? 안 열리는데?
뭐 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써 한번. 이거 써봐봐. 시리얼? 뭐 그런 거. 주스. 아, 볶음밥, 볶음면.
뭐지?
몰라. 이거 뭐야 이거 항아리. 뭐야 적힌 거야?
뭐?
한자.
행복해요. 난리다 이렇게 본 거 처음 봤다.
계란찜. 몰라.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들.
해지.
그런 것들.
등갈비 있어.
계란. 이거는 아메리칸 조식.
램블. and 연어. 버섯.
뭐 그런 것들.
애플.
카레?
고기.
고기.
빈.
미역국?
응. 응?
토스트.
응.
쌀국수 같고.
보수살. 하나 보수살 먹어야지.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닭육수? 우동육수?
닭육수, 우동 육수?
그거 먹을래?
그래? 이건 한식인가 봅니다. 반찬 같은 거. 아니다, 비빔밥인가? 아, 모르겠다. 샐러드,
응?
연어.
연어 있네, 여긴.
끝. 여기까지입니다. 조식에 대한 평 한번 해보십시오.
전반적으로 맛있더라고요.
제일 뛰어난 부부 중 하나는 접시 치우기입니다. <laughs> 쉴 틈 없이 계속 치워줍니다.
조금 그런 거는 빈번하다는 거. 수영장이.
오! 조심해야 돼. 오! 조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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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췄어, 제대로 지금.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때려! 아니야, 조심해.